어구. 아, 이거 보세요. 시영이 일로 오세요. 잡아. 잡아. 거기 아니고 여기. 시영아. 요거. 일로 오세요. 오구 잡았네. 시영아, 엄마, 아. 엄마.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오구 어디 갔어? 응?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엄마, 아. 아. 응. 자. 하나, 둘, 셋. 응. 두 손 다. 두 손 다. 두 손 다. 어디 갔어? 비행기 어디 갔어? 엄마 주세요. 주세요. 어이구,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여기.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비행기 엄마 주세요. 두 손 다. 두 손 다. 옳지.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